메시지가 오늘 전 세계에 그리고 또 전 이 지역에 이렇게 퍼지게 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우리 세계 복음화를 할 수 있을까? 우리 행군할 이런 거 나팔을 준비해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세계를 복음할 수 있을 것인가? 우리는 정말 이렇게 하면서 오늘 우리가 가야 되는데, 우리가 이 세계를 복음하려면 어떻게 되느냐? 우리는 늘 이렇게 예배에 이렇게 성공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은혜 받으면 모든 것은 다 되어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난 뒤에 개인이 이렇게 기도에 성공하면 반드시 세계 복음할 수 있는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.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이게 문제를 뭐 기회로, 문제가 오면 언제든지 뭐 더 큰 축복을 우리가 정말 이렇게 찾아내서 가게 되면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원활하게 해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가 오면 전부 다 기회로 만들어가지고 문제가 전부 다 축복의 기회가 될 때까지 우리는 기도하면 모든 것은 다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군할 이 나팔을 뭐 준비하라고 말씀하셨는데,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이런 그 이제 이 말을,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면서 이제 현장의 응답을 기다리면서 기도하게 되면 반드시 이런 축복을 준다고 약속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진심으로 모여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렇게 응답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진심으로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, 심지어 이렇게 우리 이렇게 부족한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전부 다 연약한 것까지 내놓고 진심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들으시고 모든 것에 응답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잘 아는 요셉도 오늘 창세기 39장 1절에서 6절을 보니까 요셉도 어려운 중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보디발 집에 있으면서 오늘 요셉과 함께 하시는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다윗은 죽음을 맞았을 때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심으로 기도했는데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? 나의 정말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이 부족함이 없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니까 이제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부족함이 없는 이런 응답을 누리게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심지어 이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8절에도 보면 오늘 모세가 이 억압 속에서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기도하니까 이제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이루어지고, 심지어 이 다니엘 이렇게 이 6장 10절에서 22절에도 보니까 오늘 이게 다니엘이 뭐요? 오늘 이게 바벨론의 포로 붙잡혀가지고 여러 가지 모든 사람들의 뭐요? 이 모함을 받으면서 이제 사자굴에 들어가게 됐을 때도 오늘 다니엘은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이렇게 응답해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4장 29절에서 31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제 이 초대교회가 여러 가지 이런 그 핍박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오늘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나라와 모든 이 교회와 가정을 전부 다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무엘상 7장에도 보면 오늘 사무엘이 뭐야? 모든 백성들을 어려운 중에 뭐야? 전부 다 미스바로 모이게 해가지고 기도하니까 거기에는 뭐야? 한 마음으로 기도하니까 거기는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이 초대교회가 이런 그 핍박 중에 어려운 중에 뭐야? 이들이 한 마음으로 모여가지고 마음을 같이하여 정말 이렇게 기도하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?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이제 47절에 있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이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뭐야 전하는 이 복음만 전하는 오늘 이렇게 전 세계의 복음만 전하는 이런 그 기도를 한다고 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가 한 마음으로 기도한다고 하면 반드시 뭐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응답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과 선교, 이 전도를 제대로 이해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한다고 하면 모든 것이 전부 다 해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부부지간에도 그렇잖아요. 전부 다 대화가 안 되면 정말 이렇게 모든 것이 다 답답해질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대화가 안 되면 모든 것이 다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여기 우리가 읽은 이 민수기 10장에 보면 뭐야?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에게 행군 나팔을 준비시키면서 오늘 이 모든 일들을 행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뭐야? 이 레위 지파에게 이렇게 행군 나팔을 준비시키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? 우리들에게는 반드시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다 모으기 위해서 오늘 여기 4절에도 말해주고 있는 것처럼 이들을 뭐야? 전부 다 모아가지고 힘과 이제 이 기도를 모으라고 이들을 뭐야? 불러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4절에도 보니까 말하자면 하나만 불 때는 이스라엘 천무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.
그리고 또 2절에서 3절을 보니까 뭐 회중을 모을 때도 이렇게 행군 나팔을 준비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들을 부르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2절에도 보니까 은나팔 둘을 만들어서 두들겨서 만들어가지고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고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. 나팔 두 개를 불 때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 내게로 나올 것이라 했습니다. 오늘 모두가 하나가 되었을 때 일어나는 이 기적이 너무너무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정말 이 생을 걸고 하나가 되어서 기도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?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하나 되어서 기도한다고 하면 거기에는 반드시 뭐요? 하나님의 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데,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6장 14절에도 보면 오늘 노아가 뭐요? 노아의 가족이 전부 다 하나 되어가지고 오늘 마음이 하나 되고 모든 뜻이 하나 되어가지고 힘을 모으니까 거기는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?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방주 안에 들어오면 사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오늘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13절에 보니까 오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을 때 오늘 모세가 뭐라 그랬습니까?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라고 말하니까 거기에 뭐예요? 완전히 다 홍해가 갈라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여호수아 3장 1절에서 13절에도 보니까 오늘 여호수아가 뭐라 그랬습니까? 오늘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전부 다 데리고 이렇게 오늘 요단을 건널 때 뭐야? 이 언약궤를 맨 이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한 마음이 됐을 때 이들이 전부 다 요단을 건너고 심지어 뭐냐? 이제 여호수아 6장 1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뭐야? 이들이 전부 다 언약궤를 맨 오늘 이 사람들을 뭐 따라가니까 한 마음이 돼가지고 기도하면서 따라가니까 어떤 역사가 났습니까? 완전히 이렇게 우리가 아무리 허물해도 허물 수 없는 이 여리고성이 완전히 다 무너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오늘 에스더서 4장 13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제 우리 14절에 있는 말씀처럼 에스더가 백성을 모여 모아가지고 왜냐? 하만이 이렇게 이 꾀로 말미암아 이제 유대인들이 전부 다 죽게 됐잖아요. 그런데 에스더가 뭐라 했습니까? 우리 모든 유대인들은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할 때 기도하면 반드시 뭐요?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이런 그 비밀을 알리니까 이 유대인들이 전부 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거기에 큰 역사를 일으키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생을 걸고 하나가 되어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이제 큰 역사가 일어나는데, 이런 그 공통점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 모세를 통해서 오늘 이게 사무엘을 통해서 오늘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정말 이렇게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, 우리 교회는 뭐 하는 것입니까? 교회는 정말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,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오늘 우리 교회의 사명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가 하나 되어서 기도하기 바라고, 또 우리 가정이, 또 우리가 정말 이것이 뭐예요? 우리의 소원이 된다고 하면, 우리의 사명인 것을 깨닫게 된다고 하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다 이스라엘 집 백성들을 레위 지파에게 행군 나팔을 준비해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기를 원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비밀을 깨닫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이제부터는 뭐냐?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는 우리가 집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정말 우리는 뭐야? 교회 전체를 놓고 또 우리 모든 성도들 전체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힘을 합쳐가지고 기도한다고 하면 반드시 거기에는 뭐야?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행할 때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? 오늘 여기 2절에도 보니까 은나팔을 둘을 만들되 두두 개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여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이스라엘을 모으기 위한 이런 그 일들로 인해서 이런 그 큰 역사가 일어나는데, 이런 축복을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 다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이 행군 나팔을 준비시킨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? 이들이 전쟁할 때 원수를 치러 나갈 때 완전히 다 승리하도록 오늘 이렇게 행군 나팔을 준비시켜가지고 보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여기 9절에도 보니까 또 너희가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 대적에게서 구원하리라 했습니다. 우리는 정말 이 전도를 이해하지 못하면 완전히 뭐요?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는 분명히 뭐요? 사사기 7장 15절에서 25절에 뭐요? 기드온이 이렇게 나팔처럼 기드온이 이렇게 나팔을 불 때 오늘 모든 군대들이 뭐요? 전부 다 싸우러 나가서 원수와 싸울 때 완전히 거기에서 이제 승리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백성을 이렇게 진행시키는 이 소리, 이 나팔 소리를 뭐 힘있게 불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나팔 소리를 통해 가지고 완전히 다 적군이 놀라도록 큰 소리로, 여기 보니까 뭐였습니까? 대적을 치러 나갈 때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랬습니다. 오늘 이렇게 행군할 때 나팔을 뭐 준비시킨 이 나팔을 뭐 크게 불라고.
그러면 반드시 뭐예요? 우리는 기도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고, 심지어 뭐예요? 대적을 이길 수 있고, 심지어 뭐예요? 흑암 세력을 결박하고 이제 거기에는 하나님 나라가 확정되는 이런 역사가 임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행군할 때 이 준비한 나팔을 크게 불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? 이제 이 원수와도 싸워서 전부 다 이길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떤 대적과도 뭐예요? 만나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행군할 때 이제 이 준비한 나팔을 뭐예요? 크게 불어가지고 전 세계를 살리는, 전 모든 민족을 살리는 이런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것을 우리가 정말 이렇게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모든 것이 전부 다 해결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참 다 이 비밀을 깨닫고 이제는 우리 기도로 하나 되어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에게 있는 모든 이 흑암의 세력들, 이 대적들을 완전히 다 물리치고 승리하는 그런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? 우리는 어떻게 우리가 무장하면 되겠습니까? 우리는 반드시 뭐예요? 이런 그 대적들과 싸워서 이기려고 하면 어떻게 우리가 무장해야 되느냐? 우리 에베소 6장 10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는 정말 이렇게 머리에 구원의 투구를 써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말하면 뭐예요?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두 번째는 바로 뭐냐? 우리 가슴에다가 의의 흉배를 붙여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말하면 뭐냐? 우리가 구원받은 이런 그 감격이 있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우리 허리에는 뭐냐? 진리의 허리띠를 띠는데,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하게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발에는 뭐 어떤 이제 신을 신느냐? 우리는 이 발에는 뭐야? 복음의 신을 신어서 모든 사람들 다 살리는 이런 그 신발을 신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이 복음 전도 이해하지 못한 이런 신자는 신발이 없는 그런 신자와 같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우리는 뭐하냐? 이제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왼손에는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오른손에는 이 말씀의 칼을 가지고 가게 되면 어떤 무기도 뭐요? 이제 우리가 공격해가지고 이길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난 뒤에는 우리는 뭐하냐? 어떤 것으로 무장했냐? 우리는 무시로 뭐야? 우리 에베소 6장 18절에 잖아요. 너희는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. 우리는 항상 뭐에 통하는 이제 이 휴대폰이 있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시로 하나님과 통하는 이런 그 정말 기도를 함으로 말미암아. 그렇잖아요. 지금 보면 전부 다 사람들은 불안해가지고 전부 다 핸드폰 뭐 머리에다 놓고 자고, 또 이렇게 일어나서 들고 다니고, 또 이렇게 앉았을 때든지 일어설 때든지 걸어갈 때든지 항상 핸드폰 봐가지고 사람들이 전부 다 뭐야, 목이 다 거북목이 되고, 심지어 이렇게 이제 이 눈도 안 좋아지고, 심지어 이 코도 안 좋아지고, 이제 그 사람의 몸의 이 신체의 자세도 안 좋아집니다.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무장하냐? 하나님 앞에 성령으로 무시로 뭐요? 성령 안에서 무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이제 이 모든 무장을 통해 가지고 모든 이 싸움에서 이겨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힘이 없는 사람은 조용히 뒤로 가서 공격하고 빠지지만 힘 있는 사람은 정식으로 나팔을 불고 공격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힘 있는 하나님의 자녀요. 우리는 힘 있는 하나님의 군대이기 때문에 당당하게 우리는 정말 이렇게 행군할 때 나팔을 뭐 준비해가지고 힘있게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이 나팔을 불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나팔만 불게 되면 모든 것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소원이 바로 뭐냐? 우리 교회의 소원이 뭐냐? 오늘 세계 복음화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모든 민족이 전부 다 237뿐만 아니라 5천 종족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정말 이 세계 복음화에 이런 나팔을 불면 정말 우리는 모든 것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것처럼 우리도 오늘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달려간다고 하면 행군할 때 이 나팔을 준비해 가지고 우리 간다고 하면 우리는 홍해를 건너 이렇게 승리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이 축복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행군할 때 오늘 나팔을 준비해 가지고 불게 되면 이제 모든 싸움에 모든 일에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나팔을 불게 되면 모든 흑암의 세력은 전부 다 도망가고 무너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 세 번째는 바로 뭐냐? 레위지파에게 행군 나팔을 준비시킨 이유가 어디 있냐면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뭐야? 오늘 여기 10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제 이 10절 보니까 뭐라 그랬습니까? 10절에 보니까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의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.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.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랬습니다. 오늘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이 절기와 월삭과 이 제물을 드릴 때 우리는 다시 말하면 예배에 뭐 승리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예배에 승리하면 모든 것이 뭐요? 이제 힘이, 예배에 승리하면 모든 것에 우리 힘을 얻어가지고 우리 가는 곳곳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는 예배의 은혜 받고 이제 우리가 이 말씀 가지고 이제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우리의 삶은 우리 성공하게 되는데 이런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님 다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은혜 받고 난 뒤에 우리는 기도해서 정말 성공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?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뭐야? 사람을 만나면 복음을 전해가지고 전부 다 모든 사람들을 제자로 삼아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우리는 정말 이렇게 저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도 전부 다 뭐예요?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예배에 이렇게 승리하고 예배에 이렇게 성공하고 심지어 기도해가지고 응답받아가지고 이제는 가서 모든 사람들을 전부 다 제자 삼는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이제 우리 앞에 어떤 이 원수가 있다 할지라도 어떤 이런 그 이제 이렇게 흑암 세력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정말 이렇게 나팔을 정말 이렇게 불면 모든 것은 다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힘이 있는 모든 사람이 오늘 상대와 싸울 때 오늘 이 복음의 나팔을 뭐에 불고 오늘 복음의 나팔을 가지고 가게 되면 모든 싸움에 이기는데 이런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님 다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말씀과 말씀을 통해 가지고 은혜 받고 이제 은혜 받은 것을 뭐요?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잊어버리지 마시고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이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 받은 거기에 영양분을 뭐요? 한 가지라도 우리 가지고 있으면 완전히 뭐냐 이제 이렇게 예배 시간에 이런 거 한 가지 은혜 받은 이 영양분만 가지고 있으면 모든 것은 다 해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에 확신을 가지고 우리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힘을 가지고 이제 모든 사람들을 살리고 모든 사람을 전부 다 예배에 참여시키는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반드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이 성령의 충만한 힘을 받아가지고 살게 되면 모든 일에 우리 승리하는데 이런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님 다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오늘 우리가 행군할 때 오늘 나팔을 준비해서 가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제부터 우리 좀 전에도 우리 장로님이 기도하셨던 것처럼 8월 달까지는 뭐 굉장히 더웠고 또 이렇게 이 오늘 이전까지는 뭐 굉장히 더웠지만 이제 모든 이 더위를 전부 다 이기고 이제부터는 뭐냐 이 결실의 계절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전부 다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 가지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전부 다 개인적으로 전부 다 모든 삶에 우리 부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는 어떻게 성공하냐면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냐? 지금까지 우리가 받은 이 말씀 붙잡고 지금까지 이렇게 받은 이 훈련 가지고 지금까지 우리가 예배에 참여해가지고 우리 받은 이 말씀 가지고 정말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거기에서는 뭐요? 큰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반드시 뭐요? 우리는 정말 성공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정말 개인적으로 부흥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두 번째로 바로 뭐냐? 이제는 우리 교회도 완전히 다 부흥돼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은 우리 모든 성도를 통하여 이제 가서 전부 다 복음 전해가지고 제자 삼고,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을 뭐 팀을 묶어가지고 오늘 지교회를 세우고, 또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뭐야 하나 되어가지고 이렇게 말씀 운동하게 되면 반드시 뭐야 이 교회는 부흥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또 선교지까지도 완전히 다 이렇게 부흥시키는, 우리가 이렇게 섬기는 오늘 이 북방 28개 나라, 29개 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문화권도 전부 다 정복하는 이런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 선교지에 가보면 특별히 뭐야 이제 이 문화권을 정복해야 되는데 문화권을 정복하지 못하면 절대 거기에 이 복음을 증거할 수가 없거든요, 전부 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오늘 행군할 여러분들에게 이 나팔을 준비해가지고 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까? 우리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에 보니까 세상 끝날까지 뭐야 항상 너희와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처럼 가는 곳곳마다 보좌에 앉으신 주님의 능력으로 치유하도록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8절에 있는 말씀처럼 가서 너는 어린 양을 뭐에 먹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? 하늘에 이 보좌에 앉으신 주님이 성령 충만과 이 권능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에 있는 말씀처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고 하는 이런 축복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렇게 행군할 우리에게 뭐야 나팔을 준비해가지고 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 행군 나팔을 준비해가지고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께서는 큰 역사를 일으키는데 이런 말씀을 붙잡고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우리 남은 생에 하나님의 큰 축복을 누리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, 하나님으로부터 큰 응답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전 삼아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행군할 때 하나님 아버지 나팔을 준비해서 세계 복음할 수 있는 이런 것 축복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. 이 축복을 오늘도 완전히 하나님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. 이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응답받게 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응답받은 이것 가지고 정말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는 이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축복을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